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자, 이게 누구의 말입니까? 돌아온 탕자의 형이 지금 자기는 아버지 옆에서 모든 명을 지켜 충성을 하였는데 지금 모든 재산을 허비하고 돌아온 탕자, 그를 맞아준 아버지에게 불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이 형이 이렇게 불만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는가를 가만히 살펴보면 그 형은 아버지와의 관계, 아버지와의 함께 하였던 것보다 아버지로부터 얻게 되어지는 여러 가지 많은 것들, things에 관심을 더 많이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삶에서 정말 바른 신앙생활을 하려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더 초점을 맞춰줘야죠. 눈에 보이는 것들, 이 가지고 있는 것들, 또 내가 바라는 것들에 관심을 갖다 보면 많이 있을 땐 좋지만 잃어버리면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자, 내가 지금 바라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정말 원하고 있는 것이 내게 필요한 것들, 내게 없는 것들을 하나님께 구하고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 자체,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 기쁨, 그것이 바로 올바른 신앙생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 이 세상의 것들은 정말 순간적인 것입니다. 하지만 영원히 우리들을 만족시킬 수 있고 영원히 정말 우리들에게 기쁨을, 나에게 생명이, 나의 전부가 되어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것. 그것을 우리들은 오늘 정말 마음 깊숙이 깨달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